20살한테도 헌팅을 당한 적이 있다는데.
근데 많이 누난데?
좀 그 순간을 살짝 즐겨요.
어떻게?
으이그, 나 누나야.
안녕하세요.
아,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뾰루지가 하나 났는데 갑자기 안 가려져서 아까 가려졌었는데.
네? 아, 그럼 다음에 하죠, 뭐. 나가세요.
아, 그냥 할게요. 뭐 어때?
아정당 아세요?
아, 정당.
네. 아세요?
그거 홍보하러 나왔는데요.
아, 아정당 직원이에요?
아,
직원까지는 아니고.
좀 홍보 좀.
여러분, 아정당. 바로 전화하시면요. <laughs> 다시 해봐도 됩니까?
네네네. 편한 대로 하세요.
직원분 잘못 보낸 것 같은데.
인터넷 TV 최대 47만 원, 정수기 렌탈 최대 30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최대 77만 원까지 설치 당일 바로 지원을 해드리니까요. 지금 바로 전화 주세요.
언제까지 전화해야 됩니까? 그 시간이 있을 텐데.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를 살고 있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365일 밤 10시까지, 그러니까 여러분 볼일 다 마치고 전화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아정당.
아,
그러면 제가 쓰던 번호 그대로 해도 됩니까?
사실 휴대폰 개통하실 때 굉장히 간편하게 하셔도 되고 알뜰폰도 본인이 쓰던 번호 그대로 개통이 가능하다고 해요.
예.
그랬어요. 아,
근데 이거는 모르실 겁니다. 지금 뭐 이벤트 진행하고 있는 건 아십니까?
유튜브 이벤트요.
아시네.
혹시 구독하셨어요, 아정당?
네네, 그럼요.
핸드폰 볼 수 있을까요?
제 핸드폰을 본다고?
네, 구독, 진짜 구독했는지 안 했는지.
하셨어요?
했죠?
<laughs> 아니, 본인도 안 해놓고.
안 하셨나 보네, 구독. <laughs>
아니, 구독은 했습니다. 왜냐면 아정당에서 새로운 컨텐츠들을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노리시는 거예요?
그럼요. 솔직히 이 정도 했으면 저는.
몇 개 하시게요? 몇 개 하시게요, 지금?
네? 뭘 어떤 걸 몇 개예요?
뭐 엄청 막 해외도 다니시고 뭐 다른 데.
그거 뭐 갔다 온 거잖아. 그것도 저를 다 지켜보고 계셨어요?
그럼요.
아, 참나.
저는 노빠꾸 처음에 그 목욕탕 의자 갖다 놓고
네.
예?
그때 표정 어두우셨을 때, 한창 <laughs> 자리 안 잡혔을 때 그때부터 네, 지켜봤던 사람이라서 너무 떠서 지금 조금
아, 그래요? 오, 야.
왜요? 배알이 꼴려요?
아, 예.
<laughs> 아니, 저 뜨면 좋은 거 아닙니까?
좋은데 그 왜 있잖아요. 막 내가 신인 때부터 좋아하던 배우가 너무 다 좋아하면 뺏긴 기분?
아, 나만 아는 맛집처럼.
네, 맛집 뺏긴 기분. 아무튼 아정당 설명하다가 이렇게 옆길로 샜는데 아정당 유튜브 이벤트를 여러분 진행 중입니다.
예. 예.
구독만 누르셔도 아이폰 15 최신형 제품 드리니까요.
오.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완료해주세요.
<laughs> 아니, 여러분의 그런 의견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광고주 우리 대표님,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우리 모델을 써주십시오.
아! 정당하게 받자! 이렇게 하면.
봐봐, 모르잖아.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이렇게 해야지.
아정당으로 삼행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아정당 구독 안 했어요?
정,
정말 뭣도 모르는 사람들이구만.
당.
당장에.
<laughs> 아이, 뭐야.
<laughs> 말은 되네요.
저 빡시게 한번 시작할까요? 프로필 좀 먼저.
박지영 씨고요. 출생이 1987년 11월 13일생입니다.
본명입니까?
네.
오, 35, 24, 36 맞습니까?
네.
경력이 KBSN 스포츠 아나운서, MBC 스포츠 플러스 아나운서, 특징이 2012년 미스코리아 선발대 서울선 출신이고요. 시원시원한 이목구비와 건강미 넘치는 매력으로 스포츠계를
왜 웃어요? 왜 웃어요?
본인이 썼습니까?
아니요.
스포츠계를 사로잡은 원조 야구 여신, 별명이 꽃사슴 샤론 박.
프로필이 너무
지금 살짝 제 눈을 한번.
예. 아, 왜 눈이 약간 촉촉하죠?
비슷하죠? 사슴상? 제가 그런 얘기 많이 들어요.
왜 그래요? 좀 빨가실 것 같고.
잠을 못 주무신 것 같은데?
차가 지금 바뀌어 있어가지고.
시차요? 무슨
휴가를 다녀왔는데 아직 미국 시차라 지금 아직 새벽입니다.
라스베가스 갔죠?
어떻게 알았어요? <laughs> 제 인스타 맞죠?
아니요? 인스타 몰라요. 저 인스타 누군 줄 알고 봐요.
박지영 치면 제가 제일 먼저 나왔는데 이제 보름 좀 넘었나?
라스베가스 갔죠? 언제 왔어요? 모르는데 시차가 아니 시차가 아직 안 됐다는 게 말이 돼. 지금 뭘 지금 속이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요.
어제 그 노빠꾸 나온 거 알고 있었잖아요.
그쵸.
네, 여기 조사를 받아오신다는 거 알고 무슨 생각하고 계셨어요?
그럼 가서 잘하고 오자.
생각보다 노빠꾸에서 연락이 늦게 왔다고.
사실 노빠꾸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초반부터 저는 구독하고 있었다고.
네.
또 어느 순간 이게 막 거의 막 상한가를 막 찍더니 슬슬 제가 아는 얼굴들이 한 명씩 나오는 거예요.
누구죠?
아, 그렇죠, 그렇죠.
아는 얼굴들이 누구예요?
이제 뭐 직속 선배였던 윤태진 선배, 그리고 박기량 치어리더, 그리고 이양 아나운서.
은태진 씨.
올 때 연락 올 때 <laughs>
<laughs> 아, 그분들이 나와서 이제 나도 슬 연락 올 때가 됐는데.
준비를 해야 되나? 에피소드 좀 써놔야 되나? 했는데 아,
아직 안 왔다. 안 와서 이제 늦게 와가지고 저 뭐야 했다. 왜 노빠꾸를 처음부터 이렇게 보셨어요?
저 탁반장님 개그를 좀 좋아해서.
네. 아, 그래서.
아, 근데 이 얘기 너무 다들 하셔가지고 하기 싫었는데 알죠?
아니, 그 진심으로 하면 되죠. 그냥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아, 그냥 하는 거예요?
예, 예. 진심으로 다가오시면 되죠.
진심으로 제가 그 상상 플러스 세대잖아요.
아, 그래요? 아, 그럼 뭐 이렇게 돌려서 얘기를 해요? 직접적으로 사랑한다고 얘기를 하시면 되죠. 아, 많이 응원해 줄 거지?
이거 요새 좀 미시는 겁니까?
아, 요즘 좀 미루고 있는데.
딱방?
저한테만 한 거 아니에요?
아니, 저기 면세점 직원분한테 한 번 했었습니다.
너무 좋아하시더라고.
예. 이향 씨가 선배입니까?
아, 후배죠.
이향 씨가 어떻게 생겼지, 근데? 나는 지금 기억이 안 나.
그 문채원 씨 닮았다고 본인 입으로 얘기해가지고 그 재벌가의 시집간.
그분.
네네네.
역시 다 기억하고 있어.
아, 그럼요.
둘이 친해요?
네. 저희 스포츠 아나운서들끼리는
스포츠 아나운서끼리는 그분에 대한 이야기 어떻게 전달이 되고 있습니까?
재벌가의 십시권
본인은 재벌이 아니라 그러던데.
아니래요? 근데 뭐 그렇게 기사 났던데.
혹시 지영 씨도 재벌가의 시집을 좀 꿈꾸고 있습니까?
뭐 늦어도 원하시는 재벌이 있으시면
그냥 적당한데? <laughs> 아니, 뭐 원하시는 재벌이 아니고 그냥 좀 적당한 데랑 어떻게 될까요?
뭐 적당하다뇨. 기다린 시간이 <laughs> 얼만데.
기다리는 시간, 기다렸다 지금까지.
네, 인연이 있으면 그게 재벌이 아니더라도.
인연이 있으면. 재벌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아, 그럼요.
재벌이 아닌데. 제법이면 어때? 제법.
제법이면 더 좋죠.
아, 우리 저 신영사가 제법이거든요.
그쵸.
뭐가요?
저 생각보다 제법이에요.
오.
<laughs>
<laughs>
이향 씨 편에서 박지영 아나운서가 언급된 적이 있습니까?
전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기억나요?
하셨다고 하던데. 탁 반장님이.
아, 그래요? 제가요?
네, 저 소개시켜달라고.
제가요? 그런 게 있었어요?
제가 그날 회사 출근을 했는데 저희 회사 PD분들도 노빠꾸 탁재훈 많이 보시거든요. 근데 제작팀장님이 저한테 야, 지영아, 탁재훈 씨가 너 소개시켜달라고 했다고. 그래서 어? 저 아신대요? 이랬더니
근데 왜 소개를 안 시켜줬죠? 지금 그게 벌써 1년, 1년 반인, 1년이 반이 지났나?
거의, 그쵸. 더울 텐데. 혹시 본인이 깠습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그래서 진짜 저를 아신대요? 이랬더니 그 늙은 스포츠 아나운서 있으면 <laughs> 소개.
제가 그랬다고요?
네. 그래서 이제 그거는 널 염두에 두고 한 얘기다.
근데 왜 그러고, 왜 피드백이 없었죠?
솔직히 저 염두에 두셨죠?
<laughs> 염두에 뒀다. 아, 네, 매일 지켜봤어요.
아, 진짜요?
네. 왜 피드백이 없었어요?
너무 가벼워 보일까 봐.
<laughs>
또 한 번 갔다 오셔서 신중하실 것 같아가지고.
아, 제가
<laughs> 아, 그래서? 생각이 깊으시네.
이분 재밌는 분이네.
돌싱글즈에서도 엄청
돌싱글즈?
돌싱글즈요?
돌싱포맨.
아, 돌싱글.
아니, 내가 무슨 이혼녀입니까?
근데 거기에서도 이제 신중하시더라고요. 얘기 들어보니까.
아, 신중한 게 아니라 뭐 얘기할 게 없어서 그냥 얘기를 안 한 거죠.
에이, 신중하시잖아요.
<laughs> 그러면은 사실 웬만한 스포츠 다 하죠.
다 했어요, 진짜.
아, 농구, 야구, 축구, 배구.
다 했어요. 닭싸움 중계도 있었고,
닭싸움이요?
닭이 싸우는 거. 우리가 이렇게 다 하는 거 말고.
아, 닭들.
투개, 투개.
그런 거는.
아, 투계라고 하지, 맞아.
그건 스포츠예요, 그것도. 외국에서는.
네. 저는 진짜로 안 해본 게 하나도 없어요.
와, 자.
현장에서 많이 구른?
이 정도 되면은 스포츠 선수들을 많이 만났겠네요?
뭐, 네. 많이까지는 아니고요.
누가 연애를 하라고 내보낸 건 아니잖아요.
아니, 그냥 저는 이제 소개팅을 잘 안 하거든요. 자연스럽게 이제
자연스럽게 한다는 게 어떻게 자연스럽게 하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하면 사적으로 따로 만나야 되는데 일할 때는 그런 시간이 없을 텐데.
다 안 받아요?
안 받죠, 저는.
철매합니다, 저희는.
에?
공과 사.
근데 야구 쪽에 관계자가 없으세요?
제가 아는 관계자는 너무 오래된 사람들인데.
저도 오래된 사람. <laughs>
은퇴할 생각은 없어요?
갑자기요?
아니, 갑자기 아니고 이제 올해도 하셨고 또 위에 없다고 하니까.
올해 계속 은퇴 안 하고 해야지?
아, 안 하고 해야지?
오오오.
생각?
하다 보니까 이게 뭐 재밌어졌나요? 아니면?
네. 야구가 재밌어진 지는 몇 년 안 돼가지고.
그게 야구가 재밌어서 한 게 아니라 여기서 사람들을 많이 만나니까 그것 때문에 하는 거 아닙니까?
사람들은 뭐 몇 년 동안 많이 만나
지금 남친구 있습니까?
없어요.
헤어졌어요?
헤어진 지 꽤 됐죠.
주변에 그 탁반장님에 대해서 물어보다가 곧 결혼을 한 번 더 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셨습니까?
네.
제가요?
네.
제 입으로 제가 결혼한다는 얘기도 없었는데.
그러니까. 근데 본인이 느꼈을 때 더 하실 것 같다?
저보다 먼저 할 것 같아요.
아닌데?
더 빨리 하실 것 같아요.
아닌데? 어떻게 먼저 하지?
그러니까.
너랑 할 건데 왜 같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나랑?
<laughs>
<laughs> 진짜요?
에?
생각 있어요?
<laughs> 와!
아니, 못하겠는데 오늘 조사. 이분 진짜 농담을 농담으로 안 받아들이고 되게 진지하게.
아니, 본인. 그러니까, 아니, 적극적인 거 싫어하신다면서.
아니, 궁금해서 여쭤보는 거예요. 근데 저도 이제 조금 나이가 차고 주변 친구들, 아나운서들이 다 결혼을 하다 보니까 이제 뭐 해설위원님들이나 PD님들이랑 같이 뭐 회식을 하다 보면 아, 우리 지영이 이제 언제 시집 가냐, 누구 없나, 뭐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어떤 거 궁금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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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집 보내야 되는데.
항상. 어쩌다가 탁 반장님 얘기가 나왔는데 그래서 제가 그때 여쭤본 거예요.
나왔는데.
그러면은 탁재훈 씨 여자친구 있으세요? 이렇게 여쭤봤어요. 그러니까 그랬더니 하시는 말씀이 야, 걔 50이 넘었어 이래서.
그거 쉰이 넘어서 결혼을 한 번 더 하겠다 이 생각을 한 겁니까?
그렇게 얘기한 그 야구 관계자예요?
그래서 제가
어떤 새끼죠? 그 이름 되세요, 지금?
진짜 한 번만 걸려요.
아, 한 번만 걸려요.
나중에
이종범 그 새끼밖에 없는데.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노코멘트.
이거는 말이 안 됩니다, 이거.
그래서 제가 솔직히 나이를 듣고 좀 충격을 먹었어요. 저는 진짜 많아봤자 45? 진짜로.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막 놀라서 막 여쭤봤더니 인기가 너무 많다고.
그럴 수 있지.
주변에 여자가 너무 많아서 그러면 저보다 더 먼저 가실 수도 있겠다.
진짜 제 주변에는 진짜 스텝만 이렇게 많습니다. 제 주변에 스텝만 많아요.
가족 같은.
여자가 반이 넘으니까. 이래서 막
이분은 뭐든지 다 의심을 하는구나. 뭐든지 다 의심을 해. 경계를 좀 하셔야 되겠어요. 예.
놀러 나가면 헌팅을 많이 받으신다고요?
어딜 그렇게 놀러 나가는데요? 아니, 일부러 헌팅, <laughs>
로데오.
로데오?
로데오? 아, 일부러 헌팅 받을 만한 데를 가네.
진짜 진짜 받을 줄 몰랐어.
그러면 20살한테도 헌팅을 당한 적이 있다는데 그거는
근데 헌팅을 하는 나이대가 거의 대부분 20살에서 뭐 23?
네.
4?
어?
요 정도가 다 걔네들 좀,
누가요? 남자, 걔네들이라, 남자가?
남자애들 어린 친구들이?
예.
근데 많이 누난데?
좀 그 순간에 살짝 즐겨요.
으이그 나 누나야 뭐 이래. <laughs> 너 누나 몇 살인 줄 알아? 나 한참 누나야.
누나야, 누나 많이 응원해줘.
어떻게 <laughs>
에? 이렇게 하나요?
어떻게 즐기는데요?
그렇게 <laughs> 앞으로 한번 해볼게요. 아.
한참 누나야.
<laughs> 그래서 좀 비슷해요.
어떻게?
아, 나이 많은데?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봐요. 나 나이 많은데, 나 곧 죽어.
누나 돈 많이 벌어놨어. 13년 동안.
오늘 노빠꾸 나온다고 나오니까 아침에 그 남편이 뭐라고 하던가요?
파이팅 하라고 했습니까?
잘 다녀와 이렇게 하던가요?
아, 그럴 수 있잖아요.
뭐 이렇게
그럴 수 있잖아요.
해주실래요?
아니 뭐 지금까지 해드릴게요 계속. 예, 뭐 알밤이야 뭐 이거야 뭐.
진짜요? 언제부터 그럼
아 이거를요? 계속 해달라고요?
남편이 해주는 거라면서요?
아니 본인 남편이 이렇게 안 했냐고요.
아니 뭐 저랑
예. 아씨 뭐라는 거야?
헌팅 중인 것 같습니다.
나 나이 많어. 야 맞춰봐 맞춰봐 맞춰봐.
맞춰봐요, 맞춰봐.
미스코리아 서울선에서 뽑혔었는데 미스코리아 대회 역사상 최초의 일을 만들어내셨다고 해요.
그러니까 서울선이 서울 2등인데 본선에 당선이 안 된 적은 거의 <laughs> 역사상 단 한 번도 없었다.
응. 응. 아, 지금까지도?
네,
아니, 그럼 지금 본선에 당선이 안 된 거예요?
네.
아,
본선 나갔어요?
나갔죠.
아, 나가죠. 선이니까. 자격이 있죠.
그쵸.
대회 때 본인의 모습을 볼 때마다 우리 지영 씨가 막 엄청 부끄러워한다 그러던데 혹시 그런데 몇 살 때죠? 한참 젊었을 때 아니에요?
26살 때요.
그럼 한참 이쁠 때인데.
예쁜데?
그럼 한참 이쁠 때인데.
예쁜데?
아니, 을용타를.
와.
<laughs> 펀치머신?
아니, 괜찮은데?
봐봐요. 내가 한번 봐줄게요.
아니, 너.
봐봐요.
아니, 예뻐요.
아, 완전 다른데?
뭐가 달라요?
누구예요?
아, 똑같아요.
아, 완전.
본인이 생각했을 때 이때랑 지금이랑 아니, 언제가 더 남자한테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지금.
지금?
지금?
아니, 뭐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 스펙트럼은 아무래도 이때가 좀 더 위아래로.
스펙트럼? 아, 위아래로?
아무래도 저때 나이가 젊을
맞아, 맞아.
네, 어리니까.
때니까. 아니 뭐 지금도 아직 뭐 한참이지만 31살이죠. 아니 참 36. 지금.
<laughs>
되게 좋아하네, 줄이니까.
36이면
더 먹었어.
<laughs> 이거를 당하네.
36이야. <laughs>
이걸 당하다니 말이야. 뭐 잘해요?
저 좀 유연해요. 다리 다 찢어요.
저 여자 한번 조금만 볼 수 있나요?
그래도 다리도 잘 찢으시니까.
예, 저 밑에서 공개 수배 하시는 분 여기 옆에 쪽에서 하시면 될것 같아요.
이분들을 그러니까 몸치는 아닌데 그러니까 잘 추지를 못해서 그러니까 저 혼자
예. 살짝씩만 쳐보세요. 시스타 나 혼자?
아, 그때 그 10년 전에 한 거라서
나 혼자 걷고 그거 아니에요?
아, 그 전부터 해야지 이게 약간
아니 저는 시스타가 아니라서.
이젠 끝인가요?
아, 맞아. 이젠 끝인가요? 나 혼자 밥
딴 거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뭐 하시?
나 혼자 나 혼자 울고.
구찌 챌린지 뭐예요?
굿즈 챌린지는 빰 빰빠밤 빰빰빰빰빠밤 빰 빰빠밤 빰빰빰빰.
빰빰빰빠밤 빰빰 응?
아이고.
지금 약간 심신시 같기도 하고. 빰빠밤.
그 맞아요. 빰빰빰빰.
맞아 맞아. 그대여.
<laughs> 맞네.
춤이.
이제 방송에서 안 추려고요. 그냥 저 혼자 저 좋으려고.
아니 방송에서뿐만 아니고 이건 밖에서도 추시면 안 될 것 같은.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지영 씨 앞으로 건강하게 오래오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건강하게. 네, 알겠습니다.
네.
아프지 마세요.
나 아파. 네?
와, 오랜만에 듣네요.
나 아파.
삼성 플러스.
상플 세대라고 하니까.
그러면은 이거 해야 되는데.
내 건강 신경 써줘.
정신 차리세요.
술도 좋아해요?
마오타이.
비싼 거 마시네.
와! <laughs> 야, 이거?